자, 두 점 OA와 1사면 위에 있는 점 B에 대하여 OAB는 정삼각형이다. 좌표평면 위의 점 P에 대하여 세 3분의 길이하고 A는 K의 최소값을 갖는다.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그래서 일단은 주어진 좌표를 좀 찍어보면 여기가 5, 그리고 여기가 A, 2,0. 그리고 점 B가 1, 3면 위에 있는데 OAB가 정삼각형이래.
1,루트 3.
그러면 1, 3면 위에 있는 점 B를 딱 잡아서 정삼각형을 만들려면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수직으로 2등분 해야 되니까 이 점 B는 1에 찍히겠지. X좌표가 1. 그리고 높이는 루트 3일 거다라는 거 나와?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이니까. 됐니? 그래서 점 B의 좌표를 찾으면 1, 루트 3이 되는 거야. 점 B는. 자, 그리고 점 P가 3분의 1, A라는 X좌표가 3분의 1 요 직선 위에 점 P가 있는데 PO 더하기 PA 더하기 PB의 최소값. 점 P가 어디 있는지 몰라. 여기 선 위에 있는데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 합의 최소값을 갖는 점 P의 위치를 찾으래. 원래 요 점 P가 X는 3분의 1이다 라는 말이 없잖아? 그러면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의 합의 최소값은 언제 생기냐면 점 P가 무게중심일 때 생겨. 근데 얘네 셋의 무게중심은 1 위에 존재하잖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3분의 1 존재할 때 어디서 최소가 되는지 우리가 찾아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일단 외부보다는 내부에 있을 때가 거리의 합이 최소일 가능성이 커. 밖에 있을 때는 거리가 더 멀어지니까. 이해돼? 그래서 일단 최소, 그러니까 내부에 있다. 무조건 내부에 있는 건 아니고 3분의 1이 고정됐기 때문에 외부에도 있을 수는 있어. 근데 보통 내부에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점 P를 여기 내부 쪽에 하나 딱 잡고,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리의 합 PO, 그 다음 PA, PB, PB, PA 이거의 합의 최소값을 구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얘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거리 PB, PO, PA와 거리가 같은 지점을 찾을 건데 그 지점을 우리가 이쪽에 왼쪽에 정삼각형, 우리가 사실 거리합의 최소값 구하라고 한다면은 그 점 P, 이동하는 점이 있는 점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야 되거든. 대칭 이동을 시켜서 대부분 구했었는데 얘는 조금 조건이 다르니까 그 대칭 이동을 우리가 왼쪽에 정삼각형을 하나 그려가지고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내가지고 길이가 같은 점을 찾아서 거리합의 최소값을 생각을 할 거야. 얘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 똑같이 그리는 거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겠지? 한 변의 길이가 2니까. 그리고 얘를 C라고 놓고 마일, 루트 3. 그러면 얘 또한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이다라는 거 알겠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 그리고 이제 이 P가 있는 위치에다가 다시 정삼각형을 그리는 거야. 여기다가 정삼각형. 그리고 이때 이 지점을 P prime. 정삼각형이 되게끔 잡는 거지. P prime. 됐어? 그리고 이제 점 P'과 이 C를 싹 이어주면 어떤 삼각형과 어떤 삼각형이 합동이냐면 여기 있는 여기 조그만한 요 OPB라는 삼각형이랑 OCP'라는 삼각형이 합동이야. 자, 왜 합동이냐면 여기를 땡글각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60도잖아. 정삼각형 그렸으니까. 맞아? 근데 또 여기도 정삼각형이니까 60도잖아. 그럼 요 X각을 60도, 60도가 공통으로 갖고 있으니까 여기가 땡글각이다라는 거 알겠어? 이해돼? 그리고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똑같고 정삼각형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아서 SAS 합동이 되는 거야. 됐니? 그러면 여기 PB에 대한 대응변이 PC가 되는 거지. 됐어? 그러면 우리가 찾는 PB는 P'C로 옮겨지고 PB는 P'C로 옮겨지고 그 다음 PO는 PP'로 옮겨지고. 됐어? 그리고 PC 얘의 합 PC는 그대로 PC 놔주면 뭐냐면 P'C, P'P, PC 거리합의 최소값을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됐어? 그러면 이 거리합의 최소값을 꺾이는 지점 없이 C와 이 A를 일직선으로 연결했을 때 요 X는 3분의 1과 만나는 이 지점에 점 P가 있을 때 거리합이 최소가 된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이렇게. 그래서 거리합의 최소는 얘가 최소가 될 때는 C, A를 연결할 때 그때 이제 점 P의 Y좌표 K를 찾아라 이 말인 거야. 그럼 이 Y좌표 K는 뭐야? C와 A를 연결한 이 직선의 X좌표가 3분의 1일 때 K의 값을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지. 원래 보통은 X좌표가 정해져 있지 않으면 거리합의 최소값은 무게중심에서 생기는데 X좌표가 3분의 1로 정의가 됐기 때문에 이해됐어? 그래서 외부에 생기는 지점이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C와 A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 구하기 위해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3분의 루트 3이 기울기. 그러면 Y는 3분의 루트 3의 X 마이너스 2 더하기 0이 되고요. 우리는 X가 3분의 1일 때 Y의 값이 K니까 3분의 1, K, K는 3분의 루트 3에 3분의 1 넣어주면 마이너스 3분의 5 더하기 0. 그럼 마이너스 9분의 5 루트 3이다 라는 거야. 네? 왜 마이너스지? 아, 여기가 마이너스구나. 오른쪽 아래로 가니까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어. 그래서 얘가 합동인 거 찾아가지고 거리합의 최소값을 찾는 게 어려웠던 문제죠. 이거는 생각하기가. 근데 이런 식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구나라는 걸 익혀두면 돼. 거리합의 최소값 구할 때. 정삼각형이면.